안녕하세요. 7월 29일 수요일 아침 건강한 5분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14장 1절부터 23절이고요. 1절과 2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리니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예속될 것이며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에 돌아오리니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의 땅에서 그들을 얻어 노비로 삼겠고 전에 자기를 사로잡았던 자들을 사로잡고 자기를 압제하던 자들을 주관하리라. 아멘. 계속해서 세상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손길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것은 특별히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권력들과 세상의 왕국들이 계속해서 반응하는 것 같지만 결국 그것들 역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심판의 막대기라고 하는 것이고요. 결국은 그 막대기는 사용 후에는 버려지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제 오늘 계속 바벨론에 대한 이 심판과 멸망의 예언이 바로 그와 같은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이고 이 심판이 끝나게 되면 결국 버려지게 되는 막대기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실 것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1절과 2절 말씀, 그 땅에 다시 두시겠다, 고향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그와 같은 회복의 메시지죠. 그들을 압제하는 자가 이제는 이스라엘의 발밑에 노비로 삼겠다. 완전히 전세가 역전되는 것이죠. 그동안 마음의 고통과 육신의 질고로 힘들고 어려웠던 이 야곱 족속을 완전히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 증거로 오늘 또다시 그 바벨론 왕이 어떻게 멸망하게 될 것인지, 바벨론 왕이 어떻게 몰락하게 될 것인지를 분명히 말해주고 있고요. 6절과 7절과 8절, 그것 때문에 온 세계가 열방이 다시 평안하게 될 것이다. 평화를 되찾게 될 것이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역사들을 주관하고 계시는 그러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참으로 우리가 회복될 것이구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말씀대로 회복을 경험하게 될 수 있겠구나. 기대와 아마도 소망을 가졌겠죠.
여러분, 이 말씀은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위로와 또 소망과 희망이 됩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틈만 나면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게 되죠. 결코 그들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 선택될 만한 아무런 조건이 없습니다. 틈만 나면 하나님 버리고 떠나고 또 그 말씀에 불순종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버리시지 않고 그들을 다시 그들의 고향으로 돌려보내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전적인 또 무한하신 사랑을 표현합니다. 오늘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신 것이고요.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품을 버리고 떠나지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시고 세워주신 그와 같은 것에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야겠죠. 이 바벨론 왕이 멸망하는 것은 결국 스스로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펼 것이다, 내가 아침의 계명성이다 라고 했던 교만함 때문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결국 그 교만을 꺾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이죠. 이와 같은 사실을 볼 때 나는 오늘도 겸손하게 나를 무한히도 받아주시고 무한히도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온전히 엎드리고 오늘도 겸손하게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겸손하게 낮은 자리에서 이웃과 주변을 사랑으로 섬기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